더 가까이 와. 경기장의 유령을 상대하러 온 건가? 겁내지 마. 불운의 울레가 패배할 테니까.
무기를 들어.
알았어, 알았다고. 빨리 끝내주기나 해. 웬만하면 극적인 연출 같은 건 하지 말고. 내가 이겼어.
그런 것 같군. 축하해.
어떻게 된 거지? 난 영원히 패배해야 하는데. 뭐지? 소리, 소리가 들려. 웃음과 즐거운 외침. 성배가 부딪히는 소리와 목소리가 날 영웅들의 축제에 부르고 있어. 네 덕분이야. 네가 날 해방시켜준 거라고. 고마워. 신께서 함께하길.
그럼 잘 가라고.
반갑군.
이제 유령이 귀찮게 하는 일은 없을 거야. 선조들과 술 한잔하고 있을걸.
역시 해낼 줄 알았지. 거나 내가 이겼어.
씨발.
내기를 했나?
네가 봤어야 하는 건데. 난 네가 처리한다는 쪽에 걸었고 건아는 절대 못한다는 데 걸었어. 그러다 이렇게 얼굴이 구겨진 거고.
징그린 표정엔 익숙해. 내게 돈 줄 때 많이들 그러더군.
난 약속은 꼭 지키니까 놀리지 말라고. 이건 네 몫이야.
그리고 잊지 마. 우리가 경기장 운영을 재개하면 수익금의 일부를 챙겨줄 테니까.
꼭 기억하지. 그럼 이만.
싸우러 온 거야? 그럼 나...
반갑군.
어, 돌연변이 아니신가. 그런 표정 짓지 마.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평범한 놈이라면 챔피언 중에 챔피언한테 상대도 안 되거든. 챔피언한테 도전하러 온 거 맞지?
내가 상대에 관해 알아야 할 건 없나? 이전엔 곰을 상대했거든. 조금 놀랐지.
저 녀석한테가 네가 원하는 걸 보여줄 거야.
자, 봐. 챔피언 중에 챔피언이야.
바위 트롤이군. 그것도 근육투성이 바위 트롤. 주먹 말곤 못 쓰는 거지.
아, 당연하지. 아, 물론 우린 도전자가 원하는 장례 전통에 따라 장례식도 명예롭게 치러줄 거야.
너희 챔피언은 트롤이잖아. 다들 그걸 인정한다고 이의를 제기하지도 않고.
뭐하러? 우리 챔피언은 명예로운 트롤이야. 여기 와서 싸우고 싶다고 했고 전 챔피언도 동의했어. 자마라고 모래머리라고 알려진 사내지. 트롤한테 머리를 땅바닥에 처박히기 전에도 그 별명이 있었어.
트롤의 이름은?
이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패배하기 전까지는 공개하지 않겠다더군. 특이한 트롤이지?
어차피 싸우다 죽으면 말도 못할 텐데.
뭐 그렇긴 하지. 근데 그 트롤은 자기가 질 거라곤 상상도 못할 거야. 애초에 트롤이 상상하는 것부터가 이상하지만 논리하고는 거리가 먼 종자니까.
챔피언 중에 챔피언과 싸우고 싶어.
넌 이름이 뭐지?
리비아의 게롤트. 준비는 끝났어.
리비아의 게롤트 시작하지.
운이 없는 날이군. 해냈군.
리비아의 게롤트, 너는 정정당당한 결투에서 챔피언 중에 챔피언을 쓰러뜨리고 그 칭호를 획득했다. 오늘 밤에 당장 이 소식을 세계 각지로 전달해야겠어. 이제 네가 챔피언이야. 우승 상품도 네 차지고.
바람이 울부짖는군.
어제까지 흑종들 목을 부러뜨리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반당?
젠장, 폭풍이야.
포털 제기랄. 하, 포털이 닫혔어. 하, 밖에선 더 작아 보였는데.
침입자 감지. 침입 행위를 중단하고 즉시 떠나라. 침입자 제거 요청 거부. 침입자 무력화 실시.
인간 맛이 어떠냐? 골렘이 이 친구들도 환영해줬군.
여기야. 이쪽이라고.
골렘이 이 친구들도 환영해줬군.
이리 와. 드디어 누가 날 풀어주러 왔군. 더군다나 그 유명한 위쳐라니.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당신이 코비어에 있을 줄이야. 나도 참 운이 좋군. 누가 보낸 거지? 탄크레드 왕? 아니면 마법협회?
둘 다 아니야. 여긴 코비어가 아니라 스켈리게고. 근처 마을 사람들이 날 고용했어. 섬에 엄청난 폭풍을 일으키고 있거든.
스, 스켈리게라고? 그럼 공간이동한 건가? 아, 생각보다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
음, 이 탑은 방어 조절 마법계를 사용해서 자신을 지키려 하고 있어.
탑 뭐?
마법적 방어 체계라고 탑의 주인만 탑에 들어올 수 있게 한 거야. 침입자를 감지하면 모든 방을 폐쇄해서 출입을 봉쇄하는 거지. 알겠어?
그리고 우리 둘 다 이 탑의 주인이 아니니까 난 골렘한테 공격당하고 넌 갇힌 건가? 하, 이 탑의 다른 방어체계는 어떻게 피하지?
방어 조절 마법계를 정지시켜야 돼. 탑의 옛 주인이 방어 체계를 제거하는 논문을 쓴 적이 있어. 고트프리트의 옴니 개방형 마법사, 줄여서 지오지라고 하지. 탑 어딘가에 복사본이 있을 거야. 그걸 찾아오면 보안 체계를 우회할 수 있어. 그럼 넌 여길 나가서 집으로 갈 수 있고, 난 이 탑을 코비어로 돌려보낼 수 있지.
당신은 날 아는 모양인데 난 당신 이름도 몰라.
시고 번츠, 본트 바니스 궁정의 전속 마법사야. 이 탑은 원래 내 새로운 집이 될 예정이었어. 그러려고 경매에서 산 거였지.
탑을 경매로 샀다고.
명망 있는 마법사 고트프리트 스템펠드의 탑이야. 고트프리트가 타계하자 상속인들이 건물을 경매에 붙였지. 다들 이 탑을 경계했어. 색색의 유리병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아무도 확인할 엄두를 못 냈지. 유리병의 내용물이 고트프리트의 후각과 왼쪽 눈을 앗아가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야. 그래서 탑과 그 내용물까지 모두 경매에 붙인 거야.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
신기한 것들을 많이 봤지만 스스로 공간이동하는 탑이라 이건 또 처음이네.
방어 조절 마법계를 정지시키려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그러다 실수로 탈출 절차를 실행시킨 것 같아. 그리고 포털이 열려서 우릴 스켈리게로 내동댕이 친 거야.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전자기장 방위장이 생성됐고, 그래서 폭풍이 생긴 거지.
다들 없애달라는 그 폭풍이.
그러니까 고트프리트의 옴니 개방형 마법사를 찾아.
저 시체들은 근처 마을에서 온 사람들이군. 그렇지.
며칠 전에 왔었어. 옷차림이 신기해서 놀라긴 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스켈리게까지 왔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지. 드루이드가 몇 명 이끌고 왔었어. 탑은 경고했지만 탑의 경고를 듣지 않았고.
안스켈리그의 사람들은 경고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오히려 탑이 친절하게 부탁하며 술 한잔 돌려왔으면 그냥 떠났을지도 모르지. 여기서 나가고 탑을 돌려보내야겠군. 고트프리트의 논문은 어디서 찾아야 하지?
음, 논리적으로 따지자면 도서관부터 찾아봐야겠지. 열쇠는 실험실에 있을 거야.
거기 어디야?
반대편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 실험실은 왼쪽이고 도서관은 쭉 직진하면 돼. 그리고 넌 침입자라는 걸 잊지 마. 탑은 어떻게든 널 저지하려 할 거야. 막을 순 없더라도 계속 방해할 순 있어.
누가 이기는지 한번 보자고.
내가 주문을 시전할 테니 저 방어막을 부숴. 오스바 율리페 아드피키아스.
탑 내부의 침입자 감지. 침수 대응 조치 가동 중. 실험실 침입자 감지. 대응 조치를 실행.
운이 없는 날이군.
이게 그 열쇠겠군. 가정불화를 해결하는 연금술 제삼 권. 이건 아니야. 고비오 마법사 인명록. 고트프리트의 오음리 개방용 마법서. 이 책이야. <coughs> 빌어먹을 탑이 날 죽이려고 하는군. 아, 더 찾아봐야겠군. 숨이 막혀 죽었나 보군. 끔찍하게 죽었어.
책은 찾았어?
이건가?
그래, 그거야. 자, 이제 뒤로 물러서 방어막을 해제할 거야.
오스바 율리펜 아드비기아트.
격리실 개방 실행. 자유성 지표 교란 중.
이제 됐어.
쉬워 보였는데.
아직 제일 어려운 게 남아있어. 탑의 중심부로 이동한 다음 해제 주문을 시전해야 돼. 그리고 탑은 전력을 다해 우리를 막으려 들겠지.
가볼까?
일단 중앙 휴게소로 가서 보안 조치를 해제해야 돼. 방어 조절 마법계가 반응할 수도 있으니 경계 태세를 유지해. 오스바 율리펜 아드비기아트. 그리고
침입자 감지.
아릭스테
통제 체계의 심각한 위협. 즉각적 조치.
네 머리를 안장에 걸고 다녀주마.
침략 행위 포착. 긴급 조치 실행. 통제 체계의 심각한 위협.
아릭스테
즉각적 조치 요구. 방어 조절 마법계의 위협.
아릭스테
통제 체계의 심각한 위협. 즉각적 조치. 방어 조절 마법계의 침략 행위.
왜 그래? 겁먹었나?
긴급 조치 실행.
아릭스테.
통제 체계의 심각한 위협.
고트프리트의 논문이 정말 유용하더군. 이제 끝났어. 네가 오지 않았다면 난 아직도 저 우리 속에 갇혀 있었을 테지. 약소하지만 받아줘. 내 감사의 표시야.
고맙군. 그리고 저 폭풍을 잠재운 다음 탑도 이동시켜주면 더 고맙겠는데.
그건 걱정 말게. 그리고 코비오에 들리거든 폰트 바니스에 들르게나. 아브라기 바아라테른.
잠깐, 뭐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말고 땅에.
내 배를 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올라프가 고기에 이틀째 입도 안 댔다던데.
살아있잖아. 그것도 멀쩡하게.
쫄딱 젖었지만 멀쩡해.
하늘 나는 법을 가르쳐 줄래요?
다음에 가르쳐줄게.
내 평생 이렇게 경이로운 광경을 볼 줄이야. 꽝 하고 번쩍하더니 탑이 없어지고 네가 하늘에서 떨어졌어. 폭풍도 순식간에 사라졌고.
내가 뭘 했어? 위쳐가 도와주면 된다고 했잖아. 역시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그리고 전문가라면 실력에 맞는 보상을 받아야 돼.
역시 안스켈리그 사람들은 정직하군.
혹시 이 근처에 다시 오게 되면 꼭 들러. 두 팔 벌려 환영해줄게, 위쳐.
고맙군. 잘 있게.
잠깐 위쳐. 탑에서 내 동생 못 봤어? 이름은 허른이야. 몇 명이 같이 탑에 들어갔거든.
너희 친구들을 찾았는데 안타깝지만 전부 죽었더군. 유감이야.
가지 말랬는데 그놈의 영광이 뭐라고.
가자, 니알. 여기 있어도 바뀌는 건 없어. 잘 가라고, 위쳐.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잘 꾸밀게.
그 고성 보고 싶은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었어? 전투에서 쓰던 게 다.
어, 떠돌이.
쓸만하니까 검, 도끼, 보석까지도.
반가워. 혹시 무기가 필요한가? 얼마든지 만들어주지.
한번 볼까? 잘 있어.
족장의 친구, 서민의 구원자. 하, 웃기고 있네.
우와, 멋진 칼이다.